충주호 크루즈 관광유람선 선착장인 충주나루 휴게소를 찾았습니다. 아직 관광철이 아니라 그런지 로비에는 한 사람을 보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 시니어 유튜버 이대입니다. 어디 사는 누구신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충주에 사는 김태호라고 합니다.
네, 이 충주호가 좀 홍보라든가 자랑할 만한 게 뭐 있습니까?
아, 예. 충주호는 1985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여기서 관광호가 다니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근데 관광호는 충주에서부터 단양까지, 그 다음에 이제 물이 좀 부족할 경우에는 청풍까지 단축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 인원이 상당히 이용객이 많은가요?
아주 많지요. 여긴 처음 생기고 또 우리 전국에서 충주호가 제일 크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. 그 봄, 가을은 더 그 인원이 많겠죠.
아주 좋습니다. 예. 예, 봄에는 그 나무잎이 막 꽃이 피고 양쪽 산에서, 또 가을에는 단풍이 우거지고 그래서 더 많이 손님이 관광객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
근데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.
네. 마침 저 멀리서 유람선이 선착장을 향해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선상에는 관광객들이 푸른 강과 푸른 산, 계곡 등 자연을 마음껏 즐기며 선착장으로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이제 곧 선착장에 도착할 것입니다. 이제 관광객들이 한 분씩 줄을 지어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